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앤세입니다. 자, 오늘은 무슨 컨텐츠냐, 바로 겉날개 레이싱 빠밤. 제가 다운로드 링크는 이제 제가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 여러분들 해보고 싶으시면 다운받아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여기 적어주세요. Welcome to the Ultra 어쩌고저쩌고 숄라 숄라 더 겉날개 몇 개 챙길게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호. 좋아요. 아직 베이스 좋고. 아! 이걸 밟으면 아마 다시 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원래 처음에는, 원래 처음은 이렇죠. 원래 처음은 이러는 거지. 해주고, 옆으로 틀어주고, 한 번 더 옆으로 틀어주고, 옆으로 한 번 더 틀어주고, 해주고. 오, 야, 나, 나 좀 잘하는 듯? 와우. 야! 내려가지고, 아! 한다. 오, 예. 쓱. 아, 다 지나는 쉽지. 이미 지나간데 쉽죠? 넘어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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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지고. 아! 역시 몰라, 역시 몰라, 역시 몰라. 안 되나? 이야, 델리가, 씨. 한번 더, let's go. 옆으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들어, 들어가지고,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옆으로, 옆으로 쓱싹. 오케이. 좋아요. 컨트롤. 옆으로 들어가지고, 아래, 살짝 아래. 여기서 빨라지면 여, 이쪽에 한번 닿아주고, 여기 한번 지나가주고, 여기 지나가주고. 좋아요. 한번, 한번 여기 지나가주고, 옆으로 바로 꺾어준 다음에 좀 좁아진, 좁, 좁아진 길 아래로 한번 쭉 간 다음에 바로 위로. 오케이. 그리고 바로 아래. 아, 까비! 너무 아까운데? 너무 아깝다. 다시 갑니다. 오, 아, 근데 방금 진짜 아까운데? 와, 여러분들 인정, 진짜. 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지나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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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너무 아까운데? 근데 많이 어렵다, 이거 생각보다. 여러분들 해보세요. 진짜 이거 어렵거든요. 제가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어려워요, 여러분들. 많이 어려워, 많이 어려워. 여기 내려갑니다. 쓱, 그 다음에 바로 위로 골라주고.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내려갔다가 바로 여기 올라가지고. 아, 여기만, 여기만 하면 되는데. 피니시잖아, 피니시. 너무 아깝다. 갑니다. 달려. 후.
한번 쓱 돌아주고. 아, 그냥 왔던 데 쉽지. 왔던 데 그냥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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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S 구불자. 아씨. 아, 그냥 왔던 데 쉽지. 아, 새 걸로 하면 다르지. 새 걸로 하면 다르지. 새 걸로 하면 다르지. 고고. 꺾어주고. 아, 근데 이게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이 어려워, 진짜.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물론 여러분들 약간 근데 진짜 약간 무슨 카트라이더처럼 약간 레이싱 게임 하는 기분이네. 와, 약간 손이 계속 떨려. 좀 많이 많이 실패했더니 좀 많이 많이 떨리거든요. 좀 달려. 아! 성공! Wow. Finish. Congratulations, you made it to ending. Create in 네 시간 동안 만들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파일. 여러분들 지금까지 겉날개 레이싱 해봤고요. 일단 저는 팔 분, 지금 녹화상으로 팔 분 안에 끝냈고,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Bye!